안녕하세요. 오늘 아, 아파트 사전 점검 갔는데 선물 받았어요. 꽃. 꽃인데 이게 진짜 꽃은 아니에요. 방문 환영합니다. 그리고 수건 받았 수건. 이것도 받고 뭐지? 자두 한 박스도 받고 또 뭐지? 플라스틱으로 되는 거 있잖아. 바퀴 달린 거 그거 그거 쇼핑카 그것도 받았어요. 그 저 저희 어머니 아, 드렸어요. 부모님 농사일 가지고 오늘 이거 받았는데 선물 받으니까 좋네. 내가 여기 뭘 느꼈냐면 제가 하나님 말씀 복음들 전할 때도 사람들한테 이게 선물을 주면서 복음을 전하면 좋겠다. 무슨 무슨 돈이 되- 크게 되지 않더라도 하나님 말씀 전할 때 이렇게 기쁜 마음으로 받을 수 있게 그 말씀을 많이 공부해야겠다 느꼈어요. 제가 나중에 성경 공부 같은 거 열심히 해서 하나님 나라에 인도하는 그런 사람이 되려고요. 천국으로 인도하는 사람이 되게 그런 사람이 돼야겠다 제가 생각을 했어요. 오늘도 아파트 하자 접수하면서 선물도 받고 좋은 하루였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시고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